그냥 안으로 쭉 들어가야 돼.
<laughs> 너무 좋다.
아!
좋아요.
말해봐.
<laughs> 주한이 노래해봐. 고래의 꿈 불러봐. <laughs> 고래의 꿈 불러봐, 주한아. 고래야, 고래야. <laughs> 오락기도 있고. 물 먹으면 안 돼, 알았지? <laughs> 누나한테 가봐, 주한아. 누나한테 수영해서 가봐.
주한이 집 안 가.
주한이가 수영을 해야 돼. 발로 이렇게 파닥파닥 해봐. <laughs> 누나한테 가봐. 안 가자? 안 가자? 누나.
비행기, 비행기.
<laughs> 와, 이거 너무 이쁘다. 우와.
엄마도 이거 물조개 지우가.
엄마는 뭐, 엄마 못 들어와.
물조개 지우가 이렇게
<laughs>
첨벙첨벙해, 첨벙첨벙해.
왜 엄마가 안 들어오나?
우와, 주한이 수영한다. 우와.
발 움직여, 발.
우와, 주한이 수영 잘하네. 우와.
이거 뭐 주한이를 위한 수영장이구만.
우와. 우와.
곰돌이 어딨어? 곰돌이.
완성.
아닌 것 같다. 애들 음료수.
이렇게.
우와, 잘한다. 우와, 우와, 주한이 너무 잘한다. 우와, 너무 잘한다. 오, 정말 잘 떠먹네.
부산으로 내려갔거든?
안 되는데 어떨 때 살짝만 나온 건 뭐야?
어? 금방 범고래.
주한아, 범고래가 영어로 뭐야?
범고래. 올카.
오, 오르카.
흑동고래. 흑동고래 영어로 뭐야? 흑동고래?
호박배요.
어, 맞아.
이거 뭐예요?
주한아.
쳐다본다, 주하나.
이거 아기야, 이거 초록 아기야.
초록 아기.
초록악이야?
어, 초록아기 있어.
초록 아기 뭐야?
아, 초롱 아기. 초롱 아귀.
초록아기. 가인아, 이거 물 한번 살짝 이렇게 묻혀가지고 이렇게.
아우, 잘생겼어.
주하나, 거기 못 나와, 너 이제. 어떡해. <laughs> 하트야. 하트야, 주하나. 이쁘지? 하트. 어떡해, 주한이 거기서 못 나와, 어떡해. 아, 오, 나왔다. 오, 나왔어, 주한이.
이거 에이 송.
가서 수영하러 가.
에이 송.
수영하려면 절로 가야지. 주한아.
너 관리해서
내가 이미 이기고 있어.
관리해서
그 튜브야, 주한이까? 튜브야?
어?
수영하고 싶어.
여자 안 먹어?
수영하고 싶어?
오케이.
와.
합니다.
아니, 아직.
끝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한이 생일 축하합니다.
불어봐, 호 불어, 호 불어.
주한아, 호흡 불어봐.
아니, 호 불어.
오, 잘하네, 주한이. 깨끗하게, 주한이. 그거 냅둬, 그거 내비둬. 그거 누구 거야, 그거?
아니, 아니.
아이다인데.
누구 거지? 우와, 잘한다.
아, 파란색 하고 싶구나.
주한이 파란색 할 거야? <laughs>
아까 했을 거야.
아이, 그만해.
눈이 많이 왔어, 밖에. 우와. 눈 왔또, 주한아.